네, 오래 사용한 틀니가 불편해서 새로 틀니 치료 받으시려고 하시나요? 네, 그렇다면 치과 가실 때 사용하셨던 틀니를 꼭 가지고 가셔서 보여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기존 틀니를 복제해서 실제 치료에 사용하는 것, 이 영상 후반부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광진구 건대입구역 인근 보스톤스마트치과의원 원장 김종엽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 틀니 치료를 받으시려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자, 틀니는 다양한 이유로 재치료를 필요로 합니다. 자, 부분 틀니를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틀니를 걸어 쓰는 치아가 망가진 경우, 또 사용 중인 틀니가 부러졌거나 치아가 너무 닳았거나 하는 경우, 그리고 잇몸이 많이 녹아서 틀니가 헐겁고 또 틀니를 끼게 되면 입안이 아픈 경우, 그리고 틀니를 불행하게도 잃어버리신 경우 등등 아주 많습니다. 자, 혹시 틀니 치료를 다시 받아야 되는 경우에 기존 틀니가 잘 안 맞으니까, 그리고 뭐 어차피 안 쓰고 있으니까 틀니 없이 그냥 치과에 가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용하시던 혹은 옛날에 치료받은 틀니를 치과에 꼭 가지고 가셔서 보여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틀니 치료를 새로 받더라도 기존 틀니의 어떤 부분이 불편했는지 말씀해 주시면 새로 틀니 치료 해주시는 선생님이 불편했던 점들을 고려해서 봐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치료하는 입장에서는 기존 틀니의 높이, 그리고 형태, 그 다음에 사용된 재료 같은 것들을 참고해서 앞으로 어떻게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틀니를 만들어 드릴지 도움되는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게 중요한데요. 틀니가 잘 안 맞는 경우라도 다양한 유지 관리 치료를 통해서 고쳐서 쓸 수가 있다면, 네, 그렇게만 할 수 있다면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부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드물게 틀니를 복제해서 새로운 틀니 치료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틀니 치료 받으러 오시는 횟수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틀니 복제하는 것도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어, 이번 영상에서는 구강 스캐너를 이용해서 틀니를 복제하는 바-, 어, 모습, 그리고 치료에 사용한 내용을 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악에 위턱에 많은 치아가, 어, 빠진 상태로 오신 분이 계셔서, 아, 요렇게 이제 임시 틀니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아, 요렇게 임시 틀니를 만들어서 사용하는 중에 요 남아있는 치아들이 망가져서 결국은 요 부분에도 틀니를 이제 수리한 임시 틀니를 사용하시던 분이 계셨고요. 이후에 이제 새로 된, 어, 틀니를 필요, 틀니 치료를 필요로 해서, 어, 내원하신, 어, 경우가 되겠습니다.
어, 제가 가지고 있는 구강 스캐너를 이용해서 틀니를 지금, 어, 이렇게 이제 스캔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틀니를 복제하는 방법은 이거 외에도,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인상재를 이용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일단 요번에는 제가, 아, 이 케이스에서는, 이분에서는, 어, 쓰리디 프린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구강 스캐너로 일단 먼저 스캔을 했습니다. 예, 틀니의 바깥쪽 모습, 스캔된 틀니의 바깥쪽 모습, 그리고 스캔된 안쪽 모습입니다. 아, 요 상태로 이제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서, 어, 프린팅을 했습니다. 출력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틀로 쓸 거기 때문에, 본뜨는 틀로 쓸 거기 때문에 요 앞에다 이렇게 손잡이를 달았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내면도 인기가 되지만 치아까지 출력이 가능하기 때문에 높이를 유지하거나 혹은 변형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 실제로, 어, 그 쓰리디 프린팅된 기존 틀니 복제된 것들을, 것을 이용해서, 어, 본을 떴고요. 그 다음에 높이까지 인기를 한꺼번에 했습니다. 어, 대개 틀니 만들 때 본 뜨는 과정, 그 다음에 이렇게 높이 인지하는 과정, 이렇게 인기하는 과정, 어, 이 과정을 각각 오셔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오시는 횟수를, 어, 한번 줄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봉하듯이, 우리가 맞춤옷 만들 때 가봉하듯이 왁스 상태에서, 어, 이렇게 이제 치아 배열이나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어, 치-, 어, 틀니 치료를 이렇게 만들어서 마무리하게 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완성된 틀니의 모습입니다. 네, 어떠신가요? 새로 틀니 치료가 필요한 경우 기존에 사용하고 계신 혹은 오래전에 만든 틀니가 있으시다면 꼭 치과에 가셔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치과 관련 영상 계속 올리고 있는 제 채널 아직 구독 전이시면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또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